기룡리 그 하천이 어, 녹세가 많이 채해가지고 어, 요번에 그 상당한 농경지 피해를 좀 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그곳을 좀 준설을 좀 해주셨으면 하고 부탁을 드리려 이렇게 나왔습니다.
기룡리 하천.
그것이 원인을 보니까 그 기룡리에 지금 저 <clears throat> 그 고속도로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 거기에서 이제 독세가 많이 이번에 비가 많이 와서 내려와서 이렇게 채운 걸로 이렇게 그 그냥 제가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것을 꼭 좀 부탁드리고요.
기룡리는 거기 월하천이에요?
북춘천입니다. 예, 예.
북촌천인가요? 그 지류인데 사실 그런 데뿐만 아니고 그 하천변이 준설을 안 해가지고요. 또 준설을 한다고 해도 흙을 퍼가지고 딴 데로 옮기는 게 아니라 바로 옆에 뚝에 그냥 끼얹고 가다 보니까 비가 오면 또 다시 내려오고 내려오고 한다는 지적의 말씀을 제가 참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준설을 할 때는 제대로 흙을 파내야지, 파낸 흙을 다시 거기다 얹어놔서 다시 흘러내려오는 일이 없도록 어, 그렇게 제가 주의는 주고 있습니다만.
지금 건의하신 거와 관련돼서 국촌천, 월하천뿐이 아니고 시장님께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이번 집중호우 때문에 하천이 많이 퇴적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 우기 전까지 다 준설을 할 거고요. 다만 제가 이 자리에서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그 토사를 준설을 하면 그걸 어디다 갖다 버릴 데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농경지나 이런 데다 이제 복토를 해도 상관은 없는데 저희들이 운반거리가 길어지면 예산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우리가 퍼내고 싶은 양만큼 퍼내지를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하천 가까운 데 토지 가지고 계신 분들하고 상의를 하셔서 우리 시나 아니면 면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그 저 퇴적된 토사 그 완전히 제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고복저수지가 뭐 주차난에 어렵다는 건 뭐 시장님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고복저수지 그 물 빼는 뚝방 밑에 사유지가 조금 들어 있습니다. 그쪽은 뭐 건축행위나 이런 걸 할 수가 없는 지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도 한번 건의는 드려긴 드려봤었는데 아, 그쪽을 그 주차 좀 수용해서 주차 시설을 해놓으면 고복저수지가 찾아오는 그 방문객들이 지금 가뜩이나 지금 그 월아천 정비공사가 시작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정비공사가 끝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텐데 주차 능력이 한계가 있습니다. 고복저수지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쪽에 좀 잘 해놓으면 그런 쪽에 좀 주차를 해놓고 데크길을 좀 이렇게 돌고 그래서 뭐 지역에서나 좀 지역사회에 뭐 이득이 될 수 있는 카페나 뭐 식사나 이런 걸 좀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가실 수 있는 여건이 되면 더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 또 하나는 또 데크길을 좀 반대편에 안산길이라는 곳이 있잖아요. 그쪽을 좀 연장을 시켜서 어 그쪽도 데크길을 좀 조성해 놓으면 가, 저 아까 그 주차장 시설을 한 곳에 주차를 해놓고 뭐 끝, 끝에 가서나 뭐 식사도 하시고 차도 마시고 한 다음에 다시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차를 갖고 가시면 주차 능력이 좀 해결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그걸 뭐 시장님이 좀 참고를 좀 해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어, 여덟 개소에 한 삼백십삼 명 정도가 주차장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벚꽃 이 시즌이 되면은 항상 그 방문객들이 많아서 주차장이 부족한 문제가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은 그 저수지 그 제방 하단변에 있는 거기에 지금 스물아홉 개 정도 주차장이 지금 현재 있습니다. 근데 거기가 약간 우리 수변 관찰로 이쪽하고 좀 접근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실은 현재도 한 스물아홉 개 정도 주차장이 있는데 거의 이용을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방을 타고 이렇게 어, 데크로 해서 올라가는 그런 걸로 돼 있는데, 이제 그것도 조금 어, 좀 오래돼 가지고 좀 농어촌공사에서 약간 그걸 갖다 이제 그 제거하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조금 우리 그 한번 이용객들 좀 추이를 봐가지고 어, 정말 이용객들이 많으면 지금 현재 아까 말씀하신 데는 지금 아마 어, 인삼밭으로 지금 운영하는데 그곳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한 보니까 한 천 평 정도 좀 넘겠던데, 그것은 조금 아마 그 이용객들 추이를 보고 또 나중에 그 정말 이제 저, 그, 그, 그 정도로 수요가 있으면은 그때 좀, 어, 위치는 조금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곳이 될지 아니면 다른 곳이 될지. 그래서 지금 현재도 한 이십구 면이 있는데 이용객이 거의 없다는 거. 오늘도 오면서 한번 보니까 딱 한 대 정도 있더라고요, 차량이. 그리고 평소에도 주말에도 거기는 거의 별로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여간 그, 그 부분은 저희들이 하여간, 어, 이용객 추이를 보면서, 어, 좀 검토하겠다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안산길 쪽에 데크 설치 요청을 하셨는데, 거기는, 어, 지금 보니까는 저희가 지금 보니까 한 데크 한 이 킬로미터가 조금 넘더라고요. 그래서 이 킬로미터에 한 뭐 이 미터 정도 폭으로 하면은 예전에 그 했던 그, 어, 했을 때 한, 어, 보면 지금 물가 상승률도 가면 한 백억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약간 또 수심이 좀 깊습니다. 깊고 해서 공사하는데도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그 부분은 어, 저희들이 이제 농어촌공사와 좀 협의는 해보겠습니다만 조금 좀 시간이 좀 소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의견인지 충분히 알, 알겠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기존에 있는 데크 같은 것도 계속 좀 유지 보수하고, 아까 또 우리 뭐 우리 윤성 의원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만은 그, 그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저희들이 이제 환경 정화 활동이나 또 그쪽에 또 어, 디딤석 그 공사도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야생 뭐 초화문처럼 멋있게 좀 꾸미려고 하니까 어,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어, 좀 고복자연공원이 좀 멋있는 어, 명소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연공원법에 의해서 또 행위 제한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또 행위 제한을 풀어버리면 또 안 돼요. 이 자연 경관이 너무 이뻐서 환경성이나 이런 걸 보존하면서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데 주차장은 못 만들고 이게 참 딜레마예요. 이 고복 자연공원은 그렇게 단편적으로 주차장 만들다 이렇게 할 것이 아니고 저는 좀 종합 계획을 좀 만들어서 해봐야 될 것 같다. 아, 저희들이 에, 그런 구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그렇다고 뭐 항시 그 관광객이 많은 건 아니고 벚꽃 필 때라든가 여름이라든가 이런 때 많기 때문에 그때를 적절하게 우리가 수용하고 관광객들한테 편의를 도모할 수 있는 그런 계획들을 좀 세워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말씀에 공감을 하면서도 그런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걸 이해해 주시고 저희들이 뭐 여러 가지 좀 검토 좀 해보겠습니다.
수초들이 굉장히 빠르게 수초 위- 수면으로 부상하면서 많이 삼분의 일 정도가 점령이 돼 있대요.
네.
그걸 빠른 시간 내에 제거하지 않는다면은 고복저수지까지 번지는데 이, 삼 년이면 다 끝나 점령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드리고 싶.
수초요?
예?
수초?
왜? 수초가 물 위로 부상해갖고 그 위에 쓰레기 같은 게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거의 상류 지방 쪽에서 보면 삼분의 일 정도가 한 이 년 사이에 점령이 돼 있어요, 지금.
어, 그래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아무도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아갖고.
거기 불의옥잠이 굉장히 많이 번져가지고 지금 아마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덮고 있어요. 근데 국립생태원에 저희들이 확인해 보니까 그게 이제 그 생물학적으로는 굉장히 좋답니다. 그 수중 이렇게 산소 뭐 농도 이렇게 어 높이고 하는 데는 좋다는데 그게 한 뭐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어 이내까지는 괜찮다고 하는데, 어 일단은 지금은 시기적으로 이제 그게 좀 죽는 시기고, 그래서 그것을 이제 농어촌공사 협의해가지고 너희들이 좀 예산을 마련해서 좀 처리를 해달라 해가지고 거기서 어 이제 어 최근에 어 들어온 게 이제 오천만 원을 확보해가지고 시월 중으로 어 그걸 좀 제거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들이 어 농어촌공사 잘해서 어 금년 중으로 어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그 주민자치 회장님께서 말씀드린 그 반대편의 그 데코는 어 저도 많이 생각을 했는데 그 주변에 그 저희들이 그 옥산 저수지를 가면은 저희들 같은 그 저수지에 너무 잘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에는 그 산 밑에다가 토지주들하고 협의를 해서 저희들은 그 우측에는 지금 데코가 돼 있는데 좌측에는 지금 안 돼 있어서, 그리고 그 도로로 돼 있어서 위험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 중턱 정도에 해서 저희들이 하면은 정상에서 또 우리가 보는 것도 좋고, 그래서 좀 효율적으로 아까 백억 정도 든다고 했는데 또 예산도 많이 안 들고 토지자하고 협의만 되면은 좀 가능하고 또 누구나 찾고 싶은 고복저수지가 될 것 같고요. 저도 이제 오봉산에 한번 올라가 봤는데 그 오봉산에서 우리 그 팔각정에서 고복저수지가 보였거든요. 보였는데 지금은 이제 나무가 무성해서 안 보이는데 그거 좀 보이게 좀 해주시면은 우리 지역 연서면 고복저수지가 너무 활성화가 많이 될 것 같아서 말씀을 한번 드리고요.
보, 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나무를 잘라.
이제 나무를 좀 어떻게 <laughs> 제거를 해준, 아니 진짜 너무 좋았는데 그게 좀 안 보여서 좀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그럼
나, 나무를 얼마나 자르면 보일까요?
시장님이 한번 그 오복, 저 고복저수지 한번 그 오봉산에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릴 거는요, 방지턱을 일어나 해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에, 세종특별시 자치에 맞게끔 규격을 일원화하여서 모범사례가 될 수 있도록 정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예.
지금도 현재 봉암에 방지턱을 하는데 너무나 주변에서 또 시끄럽고 높이가 원래 제가 알기로는 십 센티미터인데 그거보다 더 올라와서 차 승용차 같은 경우는 아, 앞에 그 거기가 많이 부딪혀서 좀 애로사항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종시가 좀 모범적으로 방지턱을 일원화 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 타임 신호등을 변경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외국 같은 데는 보니까 타임으로 해서 신호를 원만하게 하는데 도시교통의 원활한 흐름과 또 꼬리물기 그 감소 효과, 딜레마 존을 또 없애고 안전운행에 증가할 것 같고 또 에너지 절약에 대해서 탄소 배출이 저감될 것 같아서 두 번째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한 번 더 세 번째 말씀은 저희들이 그 신도시는 지중화 사업이 다 돼 있더라고요. 이제 저희들도 연서면에 봉암이 그때 한번 그 같이 경쟁이 올라갔는데 봉암 쪽에는 안 되고 지금 이제 금남이 돼서 지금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도시와 주변 확대하여 도시 환경을 개선을 해주실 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지턱 문제. 우리 저 도로과 있나요?
예.
어.
예, 도로과장입니다.
말씀하신 그 방지턱은 그 시장님도 예, 관심이 있는 사항입니다. 무분별하게 방지턱 설치하는 거 일제 정, 조사를 통해서 지금 도로관리 사업소에서 정비를 진행 중에 있고요. 다만 규격의 일원화 부분과 관련해서는 물론 방지턱도 어, 규, 규격 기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각 지역별 지역에 따라서 뭐 상황에 따라서는 조금 높게 안전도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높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또 그렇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좀 그 뭐 소음이라든지 이런 거 없이 안전도 확보하면서 불편도 없는 그러한 시설 기준으로 어 가야 되는 부분이 막 획일 일원화해서 획일적으로 하는 거는 좀 한계가 있는데 그 그렇다 하더라도 가장 합리적인 기준을 다시 정립해서 지금 정비를 진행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아마 그, 그 연내에는 그 과속방지턱 정비가 마무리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도로관리 사업소에서 일제 조사를 통해서 정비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방지턱이 안전을 위해서 만든 거 아니에요? 속도 내지 말라고. 과속 방지턱인데 오히려 과속 방지턱을 만들어 가지고 이 차량 사고가 나거나 또는 과속은 아니지만 속도를 빨리 내야 될 앰뷸런스라든가 소방차가 그것 때문에 속도를 못 내서 오히려 위험을 초래할 경우도 있겠더라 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과속 방지턱 문제는 제가 아주 작년에 취임하면서부터 계속 강조해왔던 거고, 뭐 그건 그거고 봉암리 방지턱부터 좀 알아봐요.
예, 알겠습니다.
어, 그 사업소장한테 봉암리 방지턱이 어느 정도가 돼서 이렇게 말씀을 하실 정도인지 어, 즉시 조사를 나가서 우선 그거부터 좀 불편이 있는가 없는가를 좀 챙겨보세요.
예. 예. 예.
주변에 택지 개발을 많이 하는데 이걸 그 하면은 그 허가를 놔줄 때 그 규격에 맞는 비산먼지 시설이나 토사방지 시설, 뭐 방음벽 이런 걸 하고 공사를 해야 되는데 뭐 그걸 규칙을 지키지 않고 해가지고 요번에 수해 피해가 거기에서 제일 많이 났습니다. 우리 마을도. 그래서 그걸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해서 허가를 내줬으면 그 규격에 맞게 공사를 하는지 관리 감독을 안 합니다. 예? 비산먼지 또 뭐 신고하면은 온다고 하고 안 와요. 이렇게 무심하게 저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일요일, 토요일 아주 상습적으로 일을 하더라고요. 그래 그런 것을 철저히 감독해가지고 우리 주민이 피해가 입지 않도록 이번 수해에 그 토사 방지가 떠내려와서 농작물이고 피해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요것 좀 관리 좀 시에서 철저히 해가지고 공사를 정확하게 시설을 갖추고 하는지 이런 감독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네요.
하여간 피해가 크셨다고 하니까 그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번 수해는 진짜 너무 비가 많이 와가지고 실은 굉장히 여러 곳에 피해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과에서 보면 이제 사업 이렇게 허가하면서 이제 뭐 비산먼지라든가 그 방지 대책 그런 것을 갖다 다 여기서 검토를 해가지고 해주고 저희들이 이제 가서 현장 점검해서 어, 제대로 안 된 것은 어, 고발 조치하고 행정처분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아마 그곳이 어딘지 그 말씀을 해주시면은 저희들이 가서 바로 보고 조치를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어 잠깐 말씀드리면 저희 사장은 이제 저희들이 이제 뭐 그 냄새부터 해가지고 뭐 비산먼지, 소음, 빛공해 이게 굉장히 많은 민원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지금 그 지도계 직원들이 나가서 그 각 한 명이 이제 그 전체를 갖다 다 그 파트별로 그 총괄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면은 우리 공무직하고 같이 가서 현장을 확인하는데 어 제가 솔직히 사무실에서 거의 보지를 못해요. 계속 받고 나가고 나가고 하는데도 항상 그 굉장히 많은 민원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여간에 그 말씀을 주시면은 저희들이 바로 가서 좀 확인하고 어 결과를 보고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